자, 혜원아 봐봐. 요거는 이해했지. 한 칸 이동을 하고 좌회전을 하고 여기까지 왔어요. 아, 컴퓨터 이름을 확인을 해야 돼. 컴퓨터 이름으로 확인을 하는 것은 명령어를 보니까는 물건의 이름을 확인하는 것은 이거죠. What object. 요거를 하는데 이 what object를 이제 기억을 하는 거야. 이게 컴퓨터가 몇 번인지 번호를 기억을 하는데 그러면 그 기억한 것을 어떠한 하나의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선생님은 A라는 변수에다 이걸 저장을 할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명령을 넣게 되면 A라는 변수에 이 컴퓨터가 몇 번인지 번호를 확인을 하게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붙일 자리로 이동을 하겠지. 뭐 좌회전 좌회전 두 번을 해서 이제 뒤로 돌아가지고 한 칸 이동을 하고 포스트잇을 부착을 해야 되잖아. 그 내려놓는 것은 명령어가 put object였고요. 근데 어떤 걸 내려놓을지를 모르잖아. 우리가 기억을 한 거는 어느 변수에다가 집어넣어서 기억을 했어? A에다가 기억을 했잖아. 그래서 A 요렇게 하면 이제 이름 확인하고 뭐 이렇게 이동해서 이제 포스트 부착까지 요 부분에서 이제 해결을 할 수가 있겠죠.